오, 죽이는데?
미친놈아, 너무 시끄러워.
야, 소리 왜 이렇게 크냐 이거.
아, 너무 시끄럽다고. 안녕하세요.
곰새끼두마리입니다.
오늘은 태블릿입니다.
갤럭시탭 A?
8.0 2019 LTE.
아, LTE야? 오, 오!
그럼 요즘은 전화가 되지.
전화? 전화 된다고?
전화가 돼. 문자도 받아.
탭인데?
<laughs> 되게 신기하지.
오, 쩌는데?
그래서 요게 장점이 좀 많은 것 같아. 그리고 싸, 가격이.
얼만데?
한 10만원 후반? 그러면 엄청 싼 거잖아.
20만원이 안 넘어간다가 이 말이지?
20만원 안 들어가고 안 넘고 LTE까지 지원을 한다 하는 모델은?
중요한 거는 삼성이잖아.
그치, 삼성.
이게 그 중국 거 패드랑 비교하면은 엄청나게 괜찮은 것 같은데?
가성비가 엄청 좋다고 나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
왜냐면은 내 생각 한 5만원 정도밖에 차이 안 날 것 같은데? 한 5만원 비싼 건가 이게?
그런 느낌이 나도 들어. 그래서 전체적으로 뭐 마감이나 그런 거 봤을 때 나는 괜찮다고 보거든?
이게 무게가 가벼운데?
그게 8인치니까 한 손에, 남자라면 한 손에 들 수 있어.
그러니까 한 손에 들기도 편하고 애기들 이렇게 딱 잡기에도 좋겠다.
애기들은 또 그거 뭐냐, 태블릿 막 10인치 주면 안 보잖아.
너무 커서.
무겁고. 요게 무게가 347g이라는데 그냥 일반적으로 쓰는 스마트폰보다 좀 무거운 거?
한 폴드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아, 폴드랑 비슷하겠다.
그 정도 되는 것 같아 내 생각에.
근데 이게 가격이 싸다 보니까 사양이 워낙 똥이긴 똥이야.
아, 이게 사양이?
싸잖아. 싸니까 어쩔 수 없지.
그치.
사양이 대충 뭐더라?
뭐였지 사양이? 이게 CPU가 좀 특이한 거 들어있던데?
맞아. CPU가 좀
이게 CPU가 뭐야 이게? 코어텍?
코어텍?
A35? 아, A53?
A53.
그래도 CPU가 4개는 있네?
쿼드 코어야.
<laughs>
<laughs> 얘네가 되게 CPU가 뭐라고는 안 알려주고 쿼드 코어.
그러니까 이게 근데 의미가 없을 것 같아. 원체 사양이 낮은 거라서.
그치.
메모리 2기가에다가 32기가 저장 장소.
그치.
그냥 저가용이지. 딱 진짜 애들 유튜브용 저가용.
딱. 유튜브용. 그 다음에 이게, 근데 해상도도 낮아.
아, 그냥 HD지?
이게 1280에 800.
FHD가 아니라. 아,
16대 10 사이즈 가지고 있고.
근데 이게 하나 장점이 있더라.
뭐.
이 영상 봤는데 나 깜짝 놀랐다.
와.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laughs>
한번 틀어볼까?
볼륨 최대지.
이게 엄청나게 커, 소리가.
웬만한 블루투스 스피커보다 훨씬 커.
아, 이게 전달이 될까 모르겠네.
<laughs>
와, 여태껏 탭 중에서, 아, 태블릿 중에서 제일 큰 것 같은데?
소리 자체가 진짜 넘사벽에 너무 커. 그 다음에 그 가격 대비 디스플레이도 괜찮아.
괜찮은 것 같아. H가 뭐냐, 해상도가 좀 낮긴 한데, 시야각이나 이런 것도 괜찮은데?
괜찮고, 요게 아까도 처음에 얘기했지만 LTE 지원하잖아.
아, 그래서
와이파이를 안 잡아도 돼.
아, 이거 요즘에 그거 비싼 요금제 쓰면은 유심 같이 쓰기 뭐 이런 거.
그치. 데이터 함께 쓰기 같은 거 쓰면은 그냥 꽁으로 사용할 수 있지.
근데 데이터 함께 쓰는데 전화가 되더라? 어떻게 되는 거지?
그럼 회사마다 다르겠지만 아무튼 <laughs> 뭐 또 다른 용도로는 뭐 내비게이션도 쓸 수 있지.
아, 그래? 내비게이션.
이게 GPS가 들어가 있잖아.
이거 거치만 된다 그러면 괜찮을 것 같은데?
뭐 화면이 넓으니까는 이게 해상도가 낮은 대신에 화면이 크게 크게 보여.
음.
그게 장점이지.
아, 그치. 아,
그래서 어르신들한테도 좋아.
그러네.
어, 음.
지도가 되게 큼직큼직한 글씨 같은 게 큼직큼직하게 보이잖아.
글씨가 되게 커. 그래서
아, 그게 장점이겠다, 오히려. 아, 애들도 좋겠네.
애들도 뭐 조그마한 화면에서 이렇게 만지는 것보다 큰 화면에서 만지는 게, 어.
어, 어. 어차피 뭐 해상도 필요 없으니까. 그럼 기본적인 기능은 다 들어가 있는 거네?
그리고 이게 내장 메모리가 32기가밖에 안 되잖아.
아,
그 대신 그 유심 지원하는 그 트레이에서 최대 512기가까지 지원한다고 하더라고.
512?
어, 거기 빼서,
요즘에 마이크로 SD가 좀 저렴하니까.
음, 그치?
아, 그러네.
어, 어.
유심이랑 더 두 개 다 들어가네.
저런 거 보면은 내가 보기에는 가성비? 괜찮아 보여.
이게 언제 나온 거야? 요번에 나온 건가?
이게 8월인가? 오래된 건 아니지.
애들 영상용으로는 진짜 좋겠다.
어. 근데 단순히 이거 갖다가 뭐 게임을 하겠다, 그건 아니야. 무조건 영상용.
그러니까 무슨 뭐 작업하기에는 조금 그런데?
<laughs>
아, 넷플릭스 이거 어떻게 깔았냐? 나 아까 깔려니까 안 깔리던데?
아, 맞다. 여러분, 이게 넷플릭스가 마켓에서 검색을 해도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없어.
나 이거 사이트에서 APK 파일 따로 찾아서 받았어.
아, 이게 그 넷플릭스 그 지원 안 되는 기기 그건가 보다. 아, 근데 왜 삼성 건데 왜 지원 안 하지?
한번 실행해봐, 실행.
<laughs> 희한하네.
넷플릭스도 볼 수는 있습니다.
아우, 잘 나오네.
이게 진짜 동영상 머신으로는 최고야.
아니, 빠르게 나오는데?
동영상도 넣어봐. 한번 아무거나 클릭해봐. 나는 동영상 머신으로는 이만큼 좋은 거 못 본 것 같아.
이거 미드 이런 거 빠진 사람들도 좋겠는데?
와, 봤냐? 제대로지?
어, 소리가 또 크니까.
소리가 빵빵하니까.
야, 좋다. 야, 뭐야? 야, 멀티도 돼?
야, 원래 그거 앱에서 지원하는 거야.
아, 이거 원래 다 그러는 거야?
앱에서 지원하니까.
아,
배터리도 5100mAh 들어가서 내가 써봤는데 이게 또 사양이 낮잖아.
음.
배터리는 높고 사양은 낮아. 해상도도 낮아. 그러니까 오래가.
아, 이어폰 단자도 있네.
<laughs>
이거 괜찮네. 이게 영상 플레이용으로는 괜찮겠다.
개인, 우리 이제 뭐 더 이상 근데 알려드릴 게 없어요, 이게.
이건 진짜 그냥 영상, 애들 동영상 틀어주거나, 아, 미드에 빠지신 분들 이걸로 미드, <laughs> 나 미드 보고 싶다.
<laughs> 웹서핑도 좀 답답해요.
아, 그래?
솔직히 얘기하면.
야, 인터넷 어디 있냐, 이거?
구글 눌러. 크롬 들어가. 크롬.
그럼?
크롬.
그럼 어디 있냐?
크롬.
아, 여기 있다.
이게 <laughs> 답답하지?
아, 느리네.
답답하지?
아, 느리네. 아, 이거 나왔다.
답답해.
금에.
그래?
17만 얼만데? 18만 원?
17만 6천 원이다. 이게 그냥 뭐냐, 싼 가격에 동영상 보는 용도로는
아, 여기네. 애들 딱 영상 플레이용으로 딱 디스플레이. 아, 그러네. 딱 그런 용도로 딱 노린 거네.
결론.
결론은 애들 영상용으로 사주기 괜찮을 것 같은데?
그치. 중국산보다 AS도 받기도 좋고.
그 다음에 확실히 더 마감이나 재질 같은 게 중국산보다는 낫지. 낫다고 봐.
나도 동의해. 이거는 그냥 뭐 인터넷 용도 그런 것도 아니고.
집에 애들 있다면은 한 개씩 살만한데요?
그리고 미드나 뭐 넷플릭스, 유튜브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도 완전 좋지.
그런 거 빠져있다 그러면. 나도, 나 요즘에 미드에 빠져있는데.
그리고 외부에서 LTE가 터지니까 아무 데서나 핫스팟 안 켜도 돼, 핸드폰에서.
아, 그러네. 그게 최대 장점이다. 와이파이 안 잡아도 되니까.
결, <laughs>
이거 애들 있으면 거의 필수 아이템인데?
결론은 저희는 이 가격에 이 정도 성능이면 만족합니다.
나도 이거 좀 좋다.
끝.
끝.